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심리 멘토 박세니입니다. 항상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들이 살다 보면 어쩔 수 없게 생기겠죠. 근데 저는 스트레스에 어떤 관한 정확한 이해부터 여러분이 잘 하고 계셔야지만 스트레스를 제대로 극복하실 수 있다고 또 봅니다. 스트레스 안 받고 살 수는 없어요. 저는 제 학생들, 제자들한테 선생님 스트레스가 없다라고 얘기할 때가 있지만 사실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사람은 생명체가 아닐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나 다 사람들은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스트레스가 꼭 나쁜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짧게 생각해 볼게요. 책에서 많이 봤던 얘기인데 아마 오징어가 성격이 아주 나쁘대요. 오징어 성격이 너무나 안 좋아서 우리가 산 오징어를 먹는 게 굉장히 힘든 일이랍니다. 그래서 그 오징어가 이제 잡히면 그냥 막 제 분에 못 이겨서 이제 죽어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오징어를 제대로 우리가 산 오징어를 먹으려면 현지에서 우리한테 배송 올 때 어항 같은 데 오겠죠. 그 안에 오징어의 천적을 하나 놔야 돼요. 그러면 걔가 오징어 막 잡아먹으려고 할 거고, 오징어는 이렇게 천적으로부터 도망치면서 이렇게 막 움직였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틈도 없었고 <laughs> 우리가 그 살아있는 제대로 된 오징어를 먹는 거죠. 그래서 스트레스가 꼭 나쁜 게 아니에요. 스트레스 상황 자체가 아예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는다면 발전도 거의 할 수 없을 것이고 재미 자체가 없고 무기력한 삶을 살다가 그냥 생이 끝나버릴 거예요. 그래서 스트레스 자체가 나쁜 것이 절대로 절대로 아니다라는 것을 좀 아셔야 돼요. 한 가지 뒷받침해서 하나 더 뒷받침하는 걸로 알려드릴 수 있는 거는 코이란 물고기가 있는데, 이 코이란 물고기는 관상어로 이렇게 일본에서 주로 많이 키운다고 해요. 이 코이란 물고기는 작은 어항 같은 데서 키울 때는 길이가 길어야 5cm 정도밖에 안 되는 작은 5, 6cm 정도의 작은 물고기로 성장하는데, 이 코이란 물고기를 큰 수족관 내지는 연못, 좀 나름 규모 있는 연못에서 키우면 한 35cm 정도까지 6배 이상 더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큰 연못 같은 데서는 좀 더 스트레스가 많겠죠. 그러나 더 성장을 했고, 또 이 코이를 큰 강 같은 데서 키우면 120m 정도로 큰답니다. 같은 물고기인데 노는 곳이 어딘가, 삶의 터전이 어딘가에 따라서 전혀 다른 어떤 존재인 양 그 규모가 달라지죠. 스케일이 달라지고. 그래서 스트레스가 없는 곳은 여러분 당장은 편하게 해줄 수 있는지 모르지만 스트레스 자체가 없다면 그만큼 발전도 없어요. 그 코이가 큰 강에서 놀면 거기 천적도 더 많고 또 위험 요소도 더 많겠지만 그것을 하나하나 잘 헤쳐나가고 극복해내면 그러면 더 엄청난 엄청난 자신의 잠재 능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항상 이런 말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No pain, no gain. 그래서 항상 고통 속에서 뭔가 얻는 것이 있고, 그래서 그런 부분을 너무 당연시하게 받아들이다 보면 여러분들이 이제 계속 부쩍 부쩍 성장해 나가시는 그런 것을 여러분이 얻게 되실 거예요. 약간 고통스럽지 않으면 제대로 노력한 게 아니라는 그 사실을 좀 생각하시면서 스트레스 정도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 진력을 다해서 최선을 다하고, 오히려 그러면서 더 발전된 모습을 확신을 갖고 이제 내가 얻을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으로 대체해서 좀 그 고통이나 이런 것들을 그 희망, 기쁨, 내가 얻게 될 능력, 그 파워 이런 것들로 더 계속 그걸 크게 느끼시다 보면 뭐 힘든 일 같은 거 남들이 힘든 거지 저한테 힘든 거 우리한테 힘든 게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걸 여러분이 스트레스 속에서 이겨내는 그런 존재가 되셨으면 해요. 코이처럼 여러분의 잠재 능력이 분명히 좀 더 큰 많은 스트레스 요인 속에서 발현될 수 있다는 거 명심하시고 좀 힘들어도 의연하게 좀 잘 버텨내시고 극복해내시기 바랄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힘내십시오. 다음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